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민물고기 연구소입니다. 오늘은 뭐 필수일 분도 계실 거고요. 아니면 또 뭐 전혀 필요가 없는 분도 계실 겁니다. 예. 우리가 잡은 고기, 예, 민물이든 바다에서 잡은 고기 싱싱하게 살려서 집까지, 예, 운반을 하려면은, 예, 휴대용 기포기, 예, 산소 발생기라고 하죠. 필수입니다. 예, 산소 발생기가 없으면은 지금 겨울철, 한겨울 아주 수온이 차가울 경우 같은 경우는 사실 뭐 기포기가 없더라도 단거리 같은 경우에는, 예, 뭐 필요 없는 경우도 있어요. 예, 근데 이제 또 수온이 점차적으로 올라가기 시작하면은 이제 필수가 돼버립니다. 예, 활어를, 예, 낚시터의 현장에서 잡은 고기를 살려오거나, 예, 저 같은 경우는 뭐 민물고기는 되도록 먹지는 않고요. 바다 회는 상당히 좋아합니다. 예, 특히나 뭐 감성돔회, 뭐 맛이 일품이죠. 예, 감성돔회 좋아하기 때문에 뭐 바다에서, 예, 잡은 고기를 즉석에서 살려오는 거. 예, 물론 뭐 예전에 트렌드는 아이스박스 출조하면서 성능이 좋은 아이스박스에 얼음을 채워가지고, 예, 출조를 해가지고 가져오는 게, 예, 예전에 트렌드였는데, 예, 한 몇 년 전부터 많이 바뀌었습니다. 예, 많이 바뀌어가지고요. 우리 뭐 흔히 말하는 뭐 밑밥통, 뭐 보조가방, EVA 식으로 된 하드 성형 밑밥통, 예, 정식 명칭은 뭐 박칸이라고 그러는데요. 뭐 밑밥통이나 박칸이나 별 차이는 없습니다. 예, 뭐 이 기포기를 넣는 주머니가 있는 거 없는 거 뭐 그 정도 차이고요. 사실 뭐 밑밥통에다가도 EV로 된 하드 밑밥통에다도 뭐 물을 받아가지고, 예, 뭐 꼬지가 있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꽂아가지고 뭐 자크만 잠그면 뭐 사실 뭐 사용 상관없어요. 근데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가성비가 좋은 휴대용 기포기. 저 같은 경우는 뭐 바다뿐만 아니라 민물에서 워낙 많이, 예, 산채로, 예, 고기들을 운반을 해가지고 뭐 관찰 목적으로도 뭐 하기 때문에 상당히 많이 사용을 합니다. 예, 상당히 많이 사용을 했고요. 상당히 사용을 많이 하면서 성능이 어떤 게 괜찮았고, 또 어떤 게 고장이 엄청나게 심했고, 또 어떤 게 가격적으로 좋고, 예, 여러 가지 뭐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이런저런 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지금 앞에 보이시는 것들 전부 다 고장난 것들입니다. 예, 전부 다 고장난 것들이고요. 이전에 지금 앞에 보이는 뭐 이런 모델들, 이 지금 전부 다 저가, 예, 대륙에서 온 저가 모방품들입니다. 모방품들인데, 제가 좀 선택을 잘못했던 게, 예, 제가 처음 사용했던 거는 지금 앞에 보이시는, 이 지금 내셔널인데 이름이 좀 바뀌었어요. 지금 보니까 하피손으로. 내셔널 기포기 그냥 최저가 치시면 나오는 모델인데, 디자인이 똑같아요. 내셔널 기포기 치면은 안에 구성품도 똑같습니다. 단순하게, 아주 단순하게 되어 있고요. 가격은 지금 얘는 지금 제가 구입할 당시에는 N 환율이 상당히 낮았습니다. 환율이 낮아가지고 10,000원대 구매를 했었는데 지금 보니까 2만원 초반대입니다. 2만원 초반대인데 그래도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는 건 이 모델입니다. 그냥 내셔널 기포기 치셔가지고 하피손, 이름이 지금은 하피손으로 바뀌었어요. 제가 구매할 때만 해도 내셔널이었는데 내셔널 기포기 최저가로 검색하시면 되고요. 얘 지금 2만원 초반이고 얘들 같은 경우는 지금 뭐 검색하시면 5,000원대로 나옵니다. 아주 저렴합니다. 제가 얘를 쓰다가 우연찮게 얘를 발견을 했어요. 뭐 한 개를 들고 다니니까 조금 불안해서 혹시나 고장이 날 경우에는 하루 운반에 차질이 생기니까 한 두 개 정도 여분으로 들고 다니자 해서 한 개를 더 구매를 했습니다. 그때 얘를 구매를 하지 않고 검색을 해보니까 아주 똑같은 디자인에 아주 저렴하게 나와 있는 게 있어가지고 기능이 뭐 모타만 잘 돌아가게 되면은 단순합니다. 모타 잘 돌아가고 펌프질만 잘해주면은 되는 거니까 설마 뭐 고장이 뭐 있을까? 아주 단순한 기능이기 때문에. 그렇지만 제가 좀 그것 때문에 좀 여분으로 구매를 지금 많이 했습니다. 지금 여기 보이시는 거 말고도 제가 뭐 이미 버려버렸던 것도 많이 있고요. 지금 현재 차량에도 지금 현재도 얘를 너무 많이 구매를 해버려 가지고 얘를 지금 차량에도 지금 현재 한 4-5개 여분으로 지금 뭐 포장 뜯지 않은 것도 한 두세 개 정도 있고, 지금 현재 사용 중인 것도 지금 사실 이걸로 지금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구매를 해버렸기 때문에 너무 많이 구매를 했어요. 뭐 수량을 여러분께 좀 사실 좀 쪽팔리다고 해야 될지 뭐, 맨 처음에는 수족관 가가지고 얘를 구매를 했었는데 얘는 뭐 단번에 고장이 나버렸고요. 얘는 뭐 한 10,000원대인데 산소도 그렇게 세게 공급도 되지도 않고, 뭐 두 번 정도 구매를 했는데 뭐 고장이 그냥 쉽게 나더라고요. 얘를 추천드리는 거는 2년 정도 사용을 하고 고장이 없었고 고장 전혀 없이 사용을 했습니다. 해피손, 지금 해피손 기포기로 검색을 하시고 최저가 치시면은 뭐 지금 저는 지금 뭐 얘 지금 너무 많이 지금 가지고 있어 가지고 얘들이 다 고장나고 난 다음에 지금 사용을 해야 될, 얘를 지금 구매할 생각인데 처음에 제가 사용했던 모델입니다. 지금 24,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께서는 중복 투자하지 마시라는 개념으로 제가 지금 본보기를 그냥 보여드린다 보시면 돼요. 고장 이런 걸 떠나 가지고 일단 고장도 안 나고요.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지금 얘 운영을 하려면은 지금 건전지도 지금 R20, 얘 지금 싼 모델이 아니에요. 건전지도 지금 뭐 편의점, 뭐 만약에 출조길에 급하게 편의점에서 구매를 하신다 그러면 이 건전지도 지금 뭐 한 5,000원 정도 합니다. 건전지가 배보다 배꼽이 더 클 수도 있어요.
이 비싼 건전지 구매해가지고 지금 제가 여러분께 보여드린 건 이 해피손, 네, 하피손 기포기 최저가 지금 2만 몇천 원짜리 하고 위에 5,000원짜리 똑같이 얘 한 알 들어갑니다. 예, 한 알 들어가는데 얘는 진짜 우리 차량으로 치면 연비가 엄청나게 안 좋아요. 예, 한 8시간 정도 가면은 벌써 모타가 비실비실거립니다. 예. 얘는 지금 제가 알기로는 얘 한 알 놓고는 뭐 언제 교체하는지 교체 시기도 모를 정도로 오래 갑니다. 예, 그만큼 얘 구매하는 가격하고 또 얘들이 고장나서 새로 또 구입해야 될 것까지 감안을 하면은 지금 제가 써본 경험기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면은 얘가 가성비가 최고예요. 그냥 얘 뭐 하피손이라든지 뭐 파라소닉 이런 뭐 일산 제품들 휴대용 기포기 위로 올라가면은 가격대가 또 4만원, 5만원, 뭐 6만원, 7만원짜리들도 있습니다. 예. 뭐 더 성능이 좋거나 뭐 더 뭔가 더 좋아서, 예, 비싸게 팔겠죠. 예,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거기까지는 사용을 해보진 않았고요. 처음에 제가 사용했던 게 바다 낚시하면서 얘를, 예, 감성돔 낚시하면서 이제 감성돔 잡은 감성돔들을 활어로 이제 운반하려고 얘를 했는데, 2년 정도 사용해서 고장이 전혀 없었어요. 그러면 얘들은 뭐냐? 얘들은 여러분들 뭐 쉽게 말하면 뽑기운입니다. 뽑기운인데 잘 뽑아도 오래 못 가요. 예, 잘 뽑아도 뭐 한 두세 달, 예, 길면 그냥 두세 달, 예, 아니면은 재수 없으면은 처음 구매하셔가지고 건전지 넣고 성능 테스트 완벽하게 했는데, 재수 없으면 그냥 두세 번 사용하고 그냥 갑니다. 예. 그래서 지금 제가 차량에도 너무 많이 구매를 해버려 가지고 불안해서, 예, 활어 운반, 혹시나 살아있는 고기를 운반해야 되는데 혹시나 고장이 나는 거, 예, 두려워 가지고 차량에도 지금 한 5개 정도를 갖다가, 예, 이상이 없는 제품 5개를 지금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고장이 나고 지금 집에 와서 또 고장이 난 것들 걸러내서 버리고 버리고 했는데 지금 짱 박혀 있는 것들 지금 여기저기서 찾아내 보니까 엄청나게 많이 굴러 나와요. 결론을 말씀드리자면은 혹시나 휴대용 기포기는 선택사항입니다. 뭐 활어로 운반하시는 분들, 필요하신 분들, 예, 지금 뭐 휴대용 기포기를 만약에 사는데 가성비가 좋은 걸 만약에 생각을 하신다 그러면은 제가 볼 때는 뭐 하피손, 예, 기포기 검색하셔가지고 최저가로 나오는 24,000원, 예, 조금 얘가 5,000원인 거 생각하시면 마음이 흔들릴 수가 있어요. 예, 디자인도 똑같고 설마 또 나는 뽑기 잘하면 오래 갈까. 제가 지금 제가 좀 사실 좀 쪽팔려 가지고 말씀을 못 드리는데, 이 지금 구매했다 고장난 것들이 지금 무덤을 만들 정도입니다. 예. 절대 중복 투자, 진짜 중복 투자라는 말이 이럴 때 나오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이 건전지, 얘한테 들어간 R20 건전지 절대 가격 무시 못합니다. 예, 가격 무시 못하고요. 얘는 연비도 훨씬 좋습니다. 연비도 훨씬 좋으면서 오래 갑니다. 훨씬 같은 건전지 하나를 하나를 같이 넣어가지고 얘를 사용해보고 얘를 사용해보면은 최소 2배 이상 갑니다. 예. 같은 건전지 얘도 뭐 비싸게는 뭐 몇천 원씩 하던데 몇천 원씩짜리 하는 건전지를 넣어가지고 2배 이상 간다. 그럼 이 건전지도 몇 번만 쓰면은 가격이 엄청나게 차이가 나요. 예. 만약에 하실 거면은, 예, 하피손 기포기 검색하셨고 최저가로 이 모델, 예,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고요. 뭐 필요하신 분에 한해서는 이 모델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제가 앞에 여러 이런 경험, 충분히 경험을 한 거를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거니까 선택은 여러분들께 하시고요. 예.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